자, 여러분들 쭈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 냥코 대전쟁을 할 겁니다. 냥코, 나, 뭐, 냥코 대전쟁. 어, 발음하기 개 힘드네. 자, 여튼 냥코 대전쟁을 할 건데 제가 방금 전에 통조림 오십 개 있던 걸로 요거 아이템샵에서 speed up이라는 아이템을 샀습니다. 무려 전투 스피드가 두 배속이 됩니다. 전투 중 아이템 아이콘을 누르면은 on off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와우, 님들 전투의 생명은 무조건 빠른 스피드 아니겠습니까? 그죠? 아니, 나는 게임이 느려 터지면 답답해서 못해. 그럴 때 하는 말이 있지. 이런 거지 같은 게임. 자, 일단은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제가 새로운 냥코대포라는 고양이를 획득했는데, 자, 이 친구를 바로 파워 어 빠세 빠세. 개인적으로 와, 생긴 거 보니까 살벌하게 생겼는데 되게 셀 것 같아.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고양이 대포라는 친구와 함께 필리핀이라는 국가를 전투 개시. 빠바빠바빰빠빠빰빰빰. 자, 게임이 시작이 됐는데 어 뭐야, 냥코대포? 아, 설마 이게 냥코대포? 아, 님들 <laughs> 이 성에 딸린 요 대포를 냥코대포라고 부르는데 저는 또 캐릭터인 줄 알았네요. 이런 젠장. 일단은 요 탱커 좀 소환해서 몸빵 좀 시키고, 야 이것들아, 너가 그렇게 아무리 깨물어도 내 탱크 고양이에게는 생채기 하나 안 난다. 야, 계속 몸빵해, 몸빵 해버려. 레벨 삼 빠세. 자, 이제 좀 골드 좀 빠르게 모으겠지? 근데 좀 골드가 빨라진 건가? 체감이 잘 안되는데. 자, 이제 슬슬 저의 따까리 병사들도 소환하고, 자, 그리고 어느덧 이백 원을 모았는데 다시 탱크 고양이 한 마리 소환하고, 그리고 요 적들이 선 안에 넘어왔죠? 레이저 발사하겠습니다. 레이저 발사 빠세! 다 죽어버려. 그렇지. 그 다음에 바로 레벨 사 찍고, 아, 님들 이게 근데 여기 레벨 이거 찍을 때마다 최대 골드량이 증가되나봐요. 아, 이제 알았네. 자, 이제 이백 원 찍었으니까 바로 배틀 고양인가? 이 친구 소환. 헤헷, 반가워요 님들. 저는 배틀 고양이. 반갑습니다. 자, 배틀 고양이 너의 힘을 보여줘. 근데 뭔가 기대했던 거보단 좀 약하네. 이 친구가 뭐 빨간 색깔 몬스터한테만 강하다고 하는데, 아 몰라, 이제 그냥 돈 생길 때마다 바로 고양이 뽑아. 탱크 고양이 뽑고, 그리고 백육십 원 한번 모은 다음에 제가 골드 레벨업 한 번 더 할게요. 골드가 모아지는 게 느려 터져가지고 진짜 답답해가지고 완전 화병 걸리겠네요. 자, 그리고 어느덧 밀리고 있던 제가 적의 성 앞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뭐 이런 게임 이지하지 이지. 자, 그 다음에 배틀 고양이 한 번 더 소환하고 탱크 고양이까지 소환. 가라 나의 부하들이여. 가라 가라. 야, 너희들이 빨리 가서 저것들 좀 다 처치하고 와. 내가 말이야 쟤네들 까부는 꼴을 더 이상 못 보겠어. 너희들이 가서 좀 참교육 좀 하고 와. 참교육. 오케이? 자, 냥코 계속 뽑아주고 그냥 돈 생길 때마다 그냥 막 뽑아요. 다 뽑아 다 뽑아. 자, 그리고 어느덧 피가 모두 깎여버린 적의 성. 이제 슬슬 게임의 승부가 나겠는데요. 자, 백 남았죠. 백삼십육. 그리고 파괴.
완전 승리. 뭐 이 정도야. 어렵진 않지. 쉬워요. 어? 뭐야, 새로운 캐릭터가 출연했습니다. 파워업 화면에서 획득할 수 있대요. 오, 새로운 캐릭터 징글 고양이라는 걸 획득했습니다. 뭐지? 어, 어 비주얼만 봐서는 되게 어 이게 고양인가? 저 얘 본 적 있어요. 그 다리 겁나 긴 그 고양이 아닌가? <laughs> 아, 좀 무서울 것 같은데. 멀리 있는 적도 공격이 가능한 원거리형 캐릭터. 단발의 공격력은 하이 클래스. 어, 결론은 좋은 고양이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요 개사기 고양이를 가지고 더욱더 강력해진 정쭌과 함께 일본을 공격해볼까요? 그 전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speed up이라고 있는데 전투 중에 스피드가 두 배가 됩니다. 제가 아까 샀던 거죠. 근데 이게 영구가 아니라 아이템이에요. 아홉 개밖에 안 됨. 아, 이런 젠장. 이번에는 좀 전투 속도 좀 빨라지려나? 개인적으로 답답한 거 싫은데. 오, 확실히 두 배라 그런지 어, 적 몬스터도 되게 빠르게 나오고 되게 어, 골드도 빨리빨리 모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바로 탱크 고양이 소환. 얘를 일단 몸빵 좀 하자. 그 다음 오십 원짜리도 한 마리 소환해서 몸빵 좀 하다가 팔십 원 모은 다음에 바로 이거 강화하고, 일단은 사백 원까지 제가 빠르게 이게 뭐야 골드 올려보도록 할게요. 징글 고양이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되는데 어, 이 징글 고양이 너 막상 되게 약하면은 나 좀 많이 너한테 실망할 것 같아. 더 이상 너에 대한 기대를 저버릴 것 같은데? 아, 이것들아 왜 죽어? 아, 죽지 좀 마. 아이, 뭐하는 거야? 야야야야. 야, 정쭌 부하들 너네들 기강 좀 다시 잡아야겠다. 야, 뭐해? 야야야야, 뭐하냐? 왜 다 죽고 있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일단은 그러면 제 전략은 골드를 빨리 모아서 사백 원까지 모은 다음에 바로 징글 고양이를 소환하는 그런 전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탱크 고양이 한 마리 소환해서 몸빵하고 빨리 사백 원 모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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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네? 자, 사백 원 모았습니다. 가랏. 와호, 겁나 무섭게 생겼는데요? 징글 고양이? 생각보다 되게 살벌하게 생겼네. 일단 징글 고양이가 죽으면 안 돼. 최대한 징글 고양이를 지키면서 플레이하자고. 일단 탱크 고양이 마구잡이로 뽑아주고, 탱크 고양이가 몸빵을 하면서 징글 고양이를 지켜야 돼. 오케이? 그리고 배틀 고양이까지 소환해주시고, 저는 일단 웬만하면은 탱크 고양이 위주로 뽑을 겁니다. 뭐야, 이거 쉽게 쉽게 이기겠는데? 야, 징글 고양이가 완전 하드 캐리. 우와, 뭐야, 보스인가요? 저 하마는 뭐죠? 하마는? 잠깐만 잠깐만, 생각보다 너무 센데? 저의 탱크 고양이들이 사르륵 녹고 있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뭐야, 이건 좀 예상 외 몬스터인데? 야, 일본 이런 강력한 히든 카드를 숨기고 있었구나. 만만하게 보면 안 되겠는데. 오케이, 일단 무찔렀습니다. 그럼 저는 그냥 징글 고양이로 다 도배를 해버릴게요. 짜증나네. 제일 강한 징글 고양이로 도배를 해서 빠르게 적 기지를 부셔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벌써 끝날 것 같은데? 아니, 내 징글 고양이들이 너무 세가지고 내가 생각해낸 전략 쓰기도 전에 게임이 끝나버림. 아, 뭐야. 냥코도감이 해방되었습니다. 획득한 냥코들의 프로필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오케이. 이벤트 스테이지까지 해방됐다고? 그리고 무려 뽑기가 해방됐다고 합니다. 고양이 기지에서 뽑기가 출현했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특별 보너스 아이템 획득. 뭐죠 이거? 냥코 티켓을 획득했습니다. 설마 이걸로 고양이 뽑는 건가? 그리고 레어 티켓을 하나 더 획득을 했습니다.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뭘 이렇게 많이 줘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또 뭐 준다고? 야, 왜 이렇게 퍼주는 거야?
어, 스탬프 한 개째 선물 speed up 네 개 획득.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설날 보상으로 또 경험치 오천. 아, 아이, 그만 좀 줘, 그만. 자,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은 냥코 뽑기랑 레어 뽑기가 있죠. 오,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한데 바로 뽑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티켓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총 두 번을 뽑을 수 있는데 먼저 재미를 위해 하나씩 뽑도록 할게요. 오호, 머리 돌아가는 거 봐라. 완전 공포게임인데. 자, 뭔가 나왔는데 뭐죠 이거? 충전? 이거 고양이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패시브 아이템인가? 뭐야? 일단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럼 남은 하나의 티켓으로 바로 냥코 뽑기 let's go. 자, 과연 이번에는 뭐가 뜰까요? 아니, 뭐야 이거는 또. 여기서는 고양이 얻는 게 아닌가 봐요. 그냥 약간 스킬 같은 거를 얻는 그런 거 같은데? 일단 통솔력이라는 것도 획득을 했고, 자, 그 다음에 레어 뽑기. 아, 여기서는 뭔가 요런 이쁘장한 고양이들을 획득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와, 개 이쁘다. 겁나 내 스타일. 그러므로 제가 레어 티켓이 하나 있으니까 저의 모든 행운을 걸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과연 과연 과연. 아, 제발 좋은 거 하나만, 좋은 거 하나만, 좋은 거 하나만. 으, 좋은 거 하나만. 아, 뭐야. 고양이 파이터 너 뭐냐? 어? 아이 진짜. 그래도 일단은 바로 쓰자. 음. 신캐릭터를 획득했습니다. 고양이 파이터. 무려 이 친구는 경험치를 팔천이나 먹네요. 뭐 이렇게 많이 먹냐? 그리고 여기 캐릭터 편성이라고 있는데 제가 출전시키고 싶은 캐릭터를 여기다가 놓으면은 이제 출전이 되나봐요. 자, 일단 레어 캐릭터로 넘어가서 내가 방금 얻은 고양이 파이터를 출전. 가랏 고양이 파이터. 어, 근데 고양이 파이터는 징글 고양이보다 더 가격이 싸요. 무려 삼백오십 원, 오십 원 더 쌉니다. 오호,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에 파워업 들어가서 제가 아까 전에 얻은 뭐야 레어 캐릭터 어딨어? 여기 있다. 요놈 고양이 파이터를 레벨업. 그렇지. 나는 더욱더 강해졌다. 자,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이번 전투에서 좀 힘 좀 써봐. 알았지? 자, 가자. 빠빠빰빠빠빠빰빰. 전투 개시. 자, 일단은 게임이 시작이 됐는데, 어, 코알라 뭐야? 되게 귀엽다. 어허, 마음에 들어. 자, 일단은 레벨업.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애들 빨리 나와? 아, 맞아. 나 전투 두 배였지. 아, 깜빡하고 있었네. 빠르게 백 원 모은 다음에 탱크 고양이 한 마리 소환. 어, 근데 적팀 너무 강한데요, 생각보다. 살벌해 살벌해. 자, 일단 오십 원짜리 고양이로 몸빵. 너희들의 힘을 보여줘, 친구들. 아, 삼백오십 원 언제 모으냐. 나 빨리 이번에 얻은 고양이 쓰고 싶은데. 자, 그 다음에 일단 저는 탱크 고양이로 계속 기지 앞에서 방어를 좀 하다가 삼백오십 원까지 빠르게 모으고 먼저 대포 하나 발사하자. 대포 발사. 빠세. 까꿍. 하하하. 너의 힘을 좀 보여주고 와. 빠세 빠세. 아무래도 레어 고양이라 그런지 좀 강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기대하고 있을게. 자, 일단 레벨업해서 골드를 최대 사백 원까지 늘렸고 징글 고양이 소환. 어허, 징글 고양이 반갑다. 나 개인적으로 너 맘에 들어. 그치만 이번에 새로 얻은 고양이가 어 만만치 않은데? 되게 센 거 같아. 맘에 드는데? 이번에 새로 얻은 고양이? 뭐 얼마나 강한 거야? 죽질 않아. 일단 계속해서 고양이 소환하려고 했는데 뭐야? 나 정신 팔린 사이에 벌써 승리했다고? 말도 안 돼. 야, 이번에 얻은 레어 고양이 되게 좋은데?
고양이 파이터, 어, 너 맘에 들어. 설명을 내가 아까 못 읽었는데 판타지 세계에 동경하는 전투용 캐릭터, 빨간 적에게 엄청 강하다. 아, 한마디로 전투용 고양이라는 말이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자, 그러면 이번에 얻은 전투용 고양이와 함께 바로 Let's get it. 전투 개시 go go. 자, 일단은 제 전략은 골드를 최대한 빠르게 늘려요. 그 다음에 탱크 고양이로 몸빵을 좀 하고 골드 레벨업하고, 야 빨리 전투 고양이 배워야 돼. 어? 전투 고양이만이 답이다. 자, 일단은 탱크 고양이 소환하지 말고 여기서 골드를 올릴게요. 그 다음에 얘네들이 여기 레이저 선까지 오는 순간 바로 레이저로 통구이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자, 통구이 let's go 빠세. 하하, 좋아요. 자, 골드 레벨업하고 탱크 고양이 한 마리 소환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다 얘들아. 겁먹지 마라. 자, 탱크 고양이 한 번 더 소환하고 일단은 데미지를 보충하기 위해 이름 까먹은 고양이까지 소환. 삼백오십 원 빠르게 모은 다음에 전투용 고양이 let's go 가라. 야, 나 너한테 모든 기대를 다 걸고 있다 진짜. 야, 너가 좀 가서 캐리하고 와, 캐리. 그 다음에 사백 원까지 모은 다음에 징글 고양이. 야, 근데 완전 전투용 고양이 넣으니까 순식간에 적 기지까지 뚫어버리는데? 개사기 아니야? 개사기. 자, 이제부터 남은 고양이 그냥 막 소환해버려. 막 소환해 소환해. 그렇지. 자, 그리고 퍼포먼스로 레이저 한번 발사하고. 어, 근데 뭐야, 나 왜 갑자기 밀리고 있지? 안되겠다. 전투용 고양이 더 소환해버려. 전투용 고양이 나와라. 전투용 고양이 가라 가라 친구. 야, 근데 전투용 고양이도 되게 빠르게 녹고 있는데요? 어, 잠깐만, 이거 잘하면 나 지겠는데? 탱크 고양이부터 소환을 하자. 안되겠다. 탱크 고양이랑 징글 고양이 소환 좀 하고 좀 원거리 공격으로 애들 좀 팰게요. 자, 탱크 고양이 일단 계속 소환. 일단 최대한 징글 고양이가 멀리서 공격하는 느낌으로 프리 딜을 넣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어, 통했어요. 그 덕에 완전 승리. 결론은 뭐다? 전투 고양이도 사기지만 징글 고양이도 개사기다. 어, 뭐야, 새로운 캐릭터가 출연하였습니다. 새로운 캐릭터요? 어디 보자. 새로운 캐릭터가 요거구나. 황소 고양이. 생긴 거 진짜 살벌하네. 자, 일단은 그러면은 방금 얻은 경험치로 탱크 고양이를 좀 레벨 좀 올려가지고 단단하게 만들고 그 뒤에서 징글 고양이나 아니면은 배틀 고양이가 데미지를 넣는 형식으로 만들어 보자고. 자, 일단 그리고 제가 황소 고양이도 배웠는데 요 황소 고양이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루어 볼게요. 자, 여튼 오늘 준비한 게임은 여기까지. 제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여러분들. 빠이빠이. 잘 가요.